하체가 좀 튼튼할지도 몰라요. 학교로 자전거 타고 다녔으니까 3년을 이제 그러니까 통계상 3년을 학교 다닐 때 거의 3년은 아니고 한 1.5년 정도를 왕복 40분 정도 자전거를 타고 다녔으니까요. 근데 그 자전거가 생각보다 뻑뻑한 자전거여가지고 오르막이요? 오르막 내리막 막 다 있었죠. 자전거가 좀 뻑뻑한 자전거였어가지고 제가 제 친구 자전거를 타봤는데 너무 잘 나가는 거예요. 아, 내 자전거랑은 좀 많이 다른데? 약간 <laughs> 이런 느낌. 그 친구 자전거가 2배 정도 잘 나가더라고요. 사실 친구 자전거가 잘 나가는 게 아니라 내 자전거가 안 나갔던 거였겠지. 뭐 어쨌든 그걸로 1.5년 정도를 순수 일수로 한 1.5년 450일, 400, 500일 정도를 그 정도를 매일같이 40분 정도를 사용했었으니까요. 벨도 고무 누르는 거예요. 벨 고무 누르는 거, 아, 이거 <laughs> 양손 놓고 자전거 탈 수 있냐? 양손 놓고 자전거 타고 <laughs> 아, 이거 아무나 가능하죠. 돌아가는 바퀴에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줄을, 자전거 바퀴 이렇게 생겼잖아요. 단면으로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있고 바퀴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줄을 이렇게 걸어놓고 이걸 회전시킨 다음에 여기에다 손을 집어넣고 이걸 회전시킨 다음에 이 손을 놓으면요, 얘 그냥 이 상태로 계속 회전합니다. 몰라? 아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이 이 원리를 알든 모르든 딱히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모두 이제 물리 법칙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은 패시브라는 거죠. 무슨 소린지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두 발 자전거를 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두 손을 놓고 자전거를 타고 싶어요. 그러면 자전거를 힘차게 밟으세요. 그 다음에 되든 말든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손을 놓고 가만히 있으세요. 그럼 앞으로 잘 가요. 왜 안 넘어지냐? 그것은 물리 법칙이 당신들 도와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 물론 이제 죽으려고 발악을 하면은 당연히 물리 법칙도 보험은 안 들어주죠. 죽으려고 발악만 안 하고, 그죠. 완만한 커브까지는 커버가 가능합니다. 대신 속도가 좀 있어야 되죠. 몰라요. 용어에 대해서는 저도 잘은 모르는데 그 에너지가 방향 때문에 전환이 된다고 알고 있어요. 몰라. 근데 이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 그냥 저렇게 된다. 양손 놓고 페달링까지 하는 사람인데 안 죽냐고요? 페달링 하면은 좀 자세가 무너질 수 있긴 한데 오히려 페달링을 안전하게 할 수 있으면은 그 지옥 끝까지 양손을 놓고 탈 수 있습니다. 왜? 속도가 안 떨어져서 자전거가 안 넘어져요. 터닝이 안 되지 않냐고요? 돼요, 터닝. 커브도 너무 확 돌지만 않으면은 돌아져요. 도시에서 커브 확 돌 상황이 많아서. 근데 여러분들 손 잡고 타도 확 도는 커브 못 도는 사람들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벽에 가서 꼴잖아. 자전거 여행은 안 해봤는데 낚시 다닐 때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들 동전 세로로 굴리면은 동전 잘 굴러가잖아요. 그 원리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세요. 동전이 왜 안 넘어지고 굴러갈까요? 그 비슷한 원리예요. 그 요정이 잡아주는 거 아니냐고요? 그 요정 이름이 물리법칙이에요. 원리 아는데 핸들 기울어지지 않게 재주도 필요하다고요? 근데 그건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고속으로 자전거를 운영하고 있다고 친다면 딱히 핸들이 기울어지지 않게 재주를 용을 쓸 필요도 없이 자전거가 알아서 똑바로 세워집니다. 이것도 물리법칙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이 그만한 그 똑바로 세워질 만한 속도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핸들이 기울어지지 않게 재주도 뭐 필요한 거겠죠, 살짝은. 아니 근데 손을 왜 한 번에 이제 확 놓으려고 하세요? 적당히 이제 핸들이랑 가까운 곳에서 자전거 페달을 밟지 않고 버티면서 손 잠깐 놔보고 감 잡으면 좀 더 놔보고 언제든지 잡을 수 있도록 그 정도 놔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 0, 0이랑 1밖에 모르네. 0.5도 있습니다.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미쳤어요. 손 놓고 타요. 왜? 사람들 많은데 손 놓고 타면은 뭐 그거죠. 이제 교통사고 나는 거죠. 아, 누구 사람 꼴 일 있어요? 가오가 안 산다고요? 손 놓고 타는 게 더 이상한데. 손 놓고 타는 게 더 멋이 없는데. 손 놓고 타는 사람들 서마터폰 한다고요? 그 미친 도로 위 흉기에 흉기 그거. 아니 자전거 속도가 몇인데 그거 박으면은 적어도 중상이에요. 꼬라박힌 사람이 중상이란 말이에요. 타고 있는 사람은 상관없는데 타고 있는 사람은 페달에 저기 정강이 찧어가지고 정강이 까지겠지. 그 정도인데 박힌 사람이 <laughs> 많이 아프지. 이거는 약간 제 편견인데 분명 잘 달리는 사람도 많거든요. 자전거가 아니라, 그러니까 자전거도 자전거인데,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전거를 진짜 많이 탔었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타는 방법을 알고 있다가 정확하겠죠. 타는 방법을 알고 있고 잘 탔어요. 근데 요새는요, 뭐랄까 자전거는 약간 유니크한 경험이야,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서 자전거를 사람들이 잘 못 타. 약간 이런 생각이 저한테는 좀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그런 것처럼 달리는 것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자기가 자기 몸을 제대로 다루질 못해. <laughs> 달리는 걸 제대로 못해. 여러분들 고속으로 달리면서 그 사람들 사이 막 제치면서 갈 수 있어요? 그거 못하는 사람 꽤 있을걸. <laughs> 그 자기 몸도 제대로 못 가눠가지고 막 벽에 꼴고 그럴걸요? 사람이랑 부딪히고. 진짜 그걸 못하냐고요? 아, 의외로 있다니까요. 아, 물론 그게 더 과반수보다 많은 건 아닌데 이걸 못하는데 살아있다고? 약간 이 정도인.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게 안 되는데 살아있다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왜냐면 내 몸을 내가 못 가눈다는 거니까. 마치 그게 조금 더 악화되면은 그거랑 비슷하다니까요. 걷는 걸 못하는 거야. 걷는데 이제 관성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이제 <laughs> 자기가 꺽 이제 방향 전환을 하고 싶은데 벽에 가서 꼬는 거지. 좀 심하게 이제 좀 악화되면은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제가 얘기한 거는 달리는 거니까 달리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관성 달리는 거 자기가 관성 못 이겨가지고. 왜냐면 사람이 일정 이상의 그 속도는 버틸 수가 없어요. 왜냐, 자신의 다리의 속도는 한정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리막길에서 왜 사고 나요? 내리막길에서 죽지 않으려는 나와 이제 죽이려는 내리막길이 싸우면서 이제 속도가 나의 한계를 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laughs> 나무 같은 데 꼬는 거지. 넘어지거나 마찰력이 없는 그 머리가 먼저 땅으로 가려고 해서, 먼저 가려고 해서 나 먼저 내리막길 내려간다. <laughs> 다리는 이제 땅 때문에 마찰력 때문에 계속 머물러 있고 싶어 하는데, 마찰력이 없는 머리 쪽은 먼저 하산하려고 하기 때문에. 봐요, 이렇게 일정 속도가, 물론 이제 저렇게 뻘짓을 하면은 죽을 수도 있지만 일정 속도가 붙어 있으면은 이 넘어지지 않고 잘 간다. 이게 휘청휘청 하는데도 속도 때문에 다시 자리를 잡죠. 이렇게 된다니까요.